김상현 선수가 7번으로 들어갔죠.
예. 자, 첫 타석에서 깨끗한 안타를 보여주는데요. 결국 1루 돌아서 2루까지, 2루 돌아 3루까지 파고듭니다. 3루, 3루, 3루. 자, 3루타를 만들어내는 김주찬입니다. 기아 타이거즈로 온 이후에 아마도 가장 멋진 활약을 첫 스타트부터 보여주네요.
네, 굉장히 지금 조짐이 좋죠. 기아 입장에서는.
예.
지금 김주찬 선수의 합류로 인해서 타격이나 그리고 주루 여러 가지 부분 또 수비까지도 굉장히 지금 탄탄해졌는데 김주찬 선수가 지금 이렇게 첫 타석부터 이렇게 쳐준다면은 선동열 감독 굉장히 흐뭇하고 앞으로 경기 운영에서 굉장히 좀 수월해지겠네요.
예. 김주찬 선수의 간결한 컨택 능력과 함께 김주찬만의 독특한 빠른 발 한 번에 녹여냈습니다.
네. 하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한화의 수비인데요. 지금 좌중간 타구에 3루까지 준다는 것은 사실 수비 쪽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많습니다.